안녕하세요. 현장을 달리다 현트럭의 신익현입니다. 오늘은 어, 서, 어, 서산시청을 갔다 오는 길에 어, 행담, 행담 휴게, 행담도 휴게소에 좀 들렸습니다. 어, 구도를 잡기 위해서 이쪽 어, 하양 방향 주차장, 이, 여기가 이 주차장인가? 예, 이 주, 일 주차장인가 그렇습니다. 저 뒤에, 요 뒤에 어, 어, 행담대교가 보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이 올, 어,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이 년 첫, 어, 처음으로 영상을 제가 지금, 음, 여러분들께 좀 올리는데요. 어, 처음에 서산에서 출발합니다. 올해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늘 궁금해 하시는 영업용에 대해서 모든 정보를, 어, 항상 이 현트럭에서는 여러분들에게 무조건 처음으로 알려드릴 거고요. 지금 먼저 여러분들이 궁금하시, 궁금해 하시는, 어, 개인용달 개별 화물 넘버 가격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어, 이번 주에 흐르는, 이, 거래되는 거, 가격이, 어, 용달은 지금, 어, 저번 영상에 올린 것처럼 육 점 오 대 삼 점 오 정도 거래 좀 그 수급을 찾으시는 분들이 더 조금 많다 그랬죠. 근데 그게 조금, 어, 또 살짝 변동이 있습니다. 한 칠 대 삼 정도, 구입, 예, 구입하시려는 분이 한 칠, 판매하시려는 분이 한 삼 정도, 요 정도로 살짝, 어, 어, 이, 틀려, 틀려졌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또 신차, 신차가, 신차를 주문하신 분들이 생각보다 지금 신차가 지금 출시를 이번, 어, 일월 달에 많이 한다고, 어, 어, 연락을 많이들 주시는데요. 그동안에 뭐 신차를 미뤄가지고 한참 동안 그 신차가 안 나와서, 어, 상담을 하시고 하시던 분들이 지금 많이 좀 신차가 출고된다고 너, 넘버 좀 준비 좀 해달라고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신, 어, 개별 화물, 개별 화물은 접대 파스에, 어, 저번 영상에 올린, 올린 것처럼 지금 삼천오십에서 삼천백 조금 넘어서 삼천백을 조금 더 달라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삼천백에서, 어, 조금 좀 그 연식이 좀 오래된 것들은 삼천백오십까지 그렇게 좀 달리시는 분들도 있어요. 개별 넘버는 넘버 다, 넘버 다 달려있는 그 차가, 차 가격이, 예, 고가이기 때문에 편차가 좀 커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어, 평균적으로 그렇게 흐른다는 것이고, 가격이, 어, 거래된다는 것이고, 음, 그리고 조금 저 하면은 이 큰 차, 어, 가격이 많이 나가는 차, 연식이 얼마 안 된 차, 이런 넘버, 이런 것, 넘버는 조금 싸요. 싼 대신에 이전비가 비쌉니다. 허가 이전비가. 아시죠? 저때 말씀드린 것처럼 넘버만 싹둑 싹둑 잘라가지고 넘버만, 어, 옮길 수가 없습니다. 넘버, 넘버만 옮길 수가 없어서 넘버 달려있는 차까지 같이 갔다 와야 되기 때문에 그 물체가 비싸면은 왔다 갔다 하는데 취등록세, 에, 물론 영업용으로 받으면, 어, 사 퍼센트, 자가용 받으면 오 퍼센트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바, 아, 아, 틀리지만은 그래도 가-, 차 가격이 비싼 차들은 취등록세가 상당히 좀 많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전비가, 어, 거기 인건비하고 뭐하고 합쳐서 이것도 큰 차들은 뭐 차고지 증명도 들어가야 되고 이런 뭐, 뭐 조합비도 들어가야 되고 이러기 때문에 인건비 들어가고 하다 보면은 상당히 지금 편차가 지금 큽니다. 큰 차는. 용달 같은 경우에는 뭐 해봤자 뭐 육 개월 되고 칠, 어, 뭐 육 개월이나 뭐 일 년 된 차들은 뭐 움직여도 한 칠십에서 팔십만 원 정도? 그 정도 취등록세가 나옵니다. 그럼 거기 플러스 인건비 합치면 조금 좀, 어, 가격이 좀 저거 되겠죠. 물론 이천팔백만 원, 용달도 이천팔백만 원 미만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뭐 육 개월, 일 년 된, 어, 육 개월에서 일 년 된 차들은, 어, 넘버가 이천팔백 미만입니다. 대신에 취등록세가 팔, 구십만 원 더 나옵니다. 거기에 플러스 인건비하고 저하고 합치다 보면은, 어, 허가 이전비가 훌쩍 백만 원이 훨씬 더 넘습니다. 백이십, 삼십만 원도, 어, 백이십만 원 그럴 수도 있습니다. 물론 뭐 거래상이나 뭐 이런 것들도 따라서 약간씩 차이는 있지만은 그, 그리고 참 그 요새 뭐 여러분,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많이 바뀌었습니다. 일단은 한마디로 성질 급한 사람은 손해보게 돼, 돼 있습니다. 이제 용, 어, 운, 운전할 때는 아시죠? 그래서 뭐, 어, 라디오 전기, 뭐 라디오나 텔레비에서 많이 네, 얘기하죠. 우회전 하는 거 조심하세요. 뭐 그냥 쓰세요. 뒤에서 빵빵빵 거려도 가만히 계세요. 그리고 빵빵빵 너무 많이 세 번 이상 하잖아요. 그럼 영상하고 음성까지 녹화되니까 아예 신고하세요. 그냥. 대신에 근데 우리 화물 하시는 분들 이제는 급하면은 무조건 손해입니다. 예, 절대로, 어, 급한 게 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조금 조금씩 바꿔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 행담 휴게소에서, 어, 여러분들에게 첫 인사를 드렸습니다. 올 한 해 영업용 넘버에 대해, 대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어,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거를, 어, 다 가르쳐 드리고 알려드리고, 그리고 인허가나 영업용 넘버, 어, 매입이나 판매하실 때 항상 이쪽에 현트럭에 또 전화 주시면은, 어, 제가 달려가서, 직접 달려가서 여러분들에게, 어, 상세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음, 만나 뵙고 설명해 드리고 마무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올해도 건강하시고 늘 안전운전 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